아, 너무 힘들어요. And a happy new year. 우리 집보다 자연스러운 여기는 친구 자취방입니다, 여러분. <laughs> 친구는 없는 친구 자취방. 오늘이 크리스마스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 여은파를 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여은파가 뭔지 아세요? 전 아는데 안 알려줄 거지롱. 네. 지금 저랑 진리랑 같이 장을 보고 왔어요. 오늘 제 룩이 이쁘지 않나요? 이렇게 입어줬습니다. 오늘 교회 갔다 왔거든요. 크리스마스에는 교회를 가야지 다들 데이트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절대 외롭지 않아요? 진짠데? 안 믿으시는 것 같은데? 진짜거든요? 좀만 쉬다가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 사오셨죠?
오, 깜짝이야. 커피야.
오늘 무슨 날이죠?
그랬어.
근데 왜 여기 계시죠?
뭘
저와 함께하는 소감을 말해주세요.
착잡하네. <laughs>
여러분, 친구 한 명이 퇴근을 해야 돼가지고 저희끼리 요즘 젊은이들이 많이 한다는 쓸모없는 선물 교환식을 할 거라고요. 너 좀 센스 있게 준비해왔니?
그럼 진짜 쓸모없는 거 사왔어.
요즘 젊은이들이 한다길래 해봅니다. 근데 사용해줘야 돼, 알았지?
알았어, 너도 해줘야 돼.
아, 나도 해줘야 되는 거야?
너도 한번 이렇게 해줘야 돼.
아, 진짜? 너도 한번 해줘야 돼, 오케이?
한번. 오케이.
약속, 해주는 걸로 약속하자.
오케이. 너도 한번 약간 영상에 나와줘야 돼, 내 거.
너도 나와줘야 돼.
알았어, 알았어. 내 거 사용하는 거 영상에 꼭 나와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두근대. 야, 포장 뭐야?
제가 제 친구를 위해서 세상에서 제일 쓸모없는 선물을 사왔어요.
포장 너무 못했는데?
뭔 소리야?
너무.
예쁘잖아. 맞춰봐.
아니, 이게 뭐야? 어? 어? 탁구채?
아니, 아니.
이게 뭐지? 뭔가 이게 뭐 손잡이가 있고요. 약간 투썸 플레이스 케이크 같잖아. 너 그런 느낌 노렸구나.
맞아, 맞아. 어어어.
아, 오케이 오케이. 참 빨간 끈 좋아해.
연말이잖아.
일단 뭐 이걸 빼니까 별거 없고요.
<laughs> 너 이거 꼭 해줘, 알았지?
이게 뭐야?
속어야. 야, 연주해줘, 연주해줘.
간다.
오.
쌀랄랄라. 착용해줘야 돼.
어. 이게 뭐야?
<laughs> 까봐 빨리.
이게 뭐야?
빨리 까봐. 스타킹.
아니, 장난해?
야, 이거 스타킹 옛날에 포미닛 몰라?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디시 몰라? 이거 내가 물어봤어.
아, 너무 쓸모없어, 너무 쓸모없어.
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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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이이 슈. 또 있어, 또 있어.
대박. 혹시 어머니? 혹시 너네 어머니셔? 혹시 어머니 맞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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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우리 엄마 캐리커처 어때 어때?
<laughs> 어머니, 정희 어머님.
어때 어때?
아, 내가 집에 간직할게.
아 미안해, 이거 엄마한테 설아 안 받은 거라 다시 가져야 돼.
아, 아, 뭐야.
그냥 선물이었어.
<laughs>
쌤 어딨어? 아 너무 웃었더니. 사람들이 너랑 어떻게 친구냐고 물어보더라.
아, 진짜?
저랑 진리랑 딱 10년지기예요. 이번이 10년이야.
맞아요. 아, 진짜?
맨날 10년이라고 하는 것 같긴 하다.
저번 작년에 신년 아니었어.
아니 올해가 10년. 우리 15살에 만났으니까.
음, 아, 정말.
야, 그리고 진짜 선물이다.
진짜?
너를 위한 선물이야. 오.
어, 뭐 이런 걸 준비하고 그래. haniyam 최고. haniyam 구독 구독미. <laughs> 감사해요.
아 진짜.
야, 너 그러다 감전돼.
여기까지 할까요?
아니요, 아니요.
예진아, 맛있겠지?
응.
한번 먹어봐.
너무 맛있겠다.
고춧가루도 한 방울 넣어줬습니다. <clears throat>
느끼할까봐.
파스타까지. 아주 진수성찬입니다요. 콩다리가 부러집니다.
우와.
대박.
나도 찍어야지.
지금 친구 몰래 깜짝 파티를 하고 있어요. 친구는 아무것도 몰라요. 그냥 저희가 여기 있는 줄로만. 근데 왜 속닥거리는 거지? 몰라. <laughs> 지금 친구의 반응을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카메라 깔아놓을까 여기다가?
그럴까? 짠! <laughs> 나갔어.
나갔어? 왜 나갔어? 야, 나 갔다 그래.
하연이 갔어.
아니, 왜 갔어?
내일 치과 일찍 가야 된다. 유하. 유하. 오늘의 소감 어떠신가요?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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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층간소음, 층간소음.
야, 이게 뭐야?
야, 이쁘지?
귀여워.
야, 너를 위한 선물이지.
귀엽지? 맞아. 감동적이지, 솔직히?
고마워. 아유, 눈물 나.
뻥치지 마.
뻥치지 마.
치워도 되나요?
치우세요. 그냥 막 치우세요.
지금 찍고 있는 거야?
꺼주세요, 대신.
야, 너 이렇게 에러 뜨냐?
에러가 많이 났어.
유하.
당신 발가락 좀 치워주실래요?
아, 네.
우리 지금 여은파잖아.
그럼.
왜, 은이 뭐야?
은미라.
아.
헉! 진짜 너 요즘 젊은이들 용어 못 따라가니? 야, 앞접시 필요 없냐? 좀 있을 것 같지, 필요. 홍예진 갔다 와.
없는, 그 접시 해봐.
야, 이거 쩔지?
<laughs> 이거 무슨 거, 야, 머스타드 찾았네?
어때?
와, 진짜 맛있어.
뭐 먹었는데?
아, 미안, 파스타 아니에요.
저는 파스타인 줄.
야, 샴페인 같다.
너 왜 이렇게 못 따라? 이렇게 따는 사람이 어딨어?
얘들아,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고생했어, 모두.
야, 진짜 맛있다. 이거 뭐야? 야, 이거 세상에나.
이거 데스파시토. 우리 예진이가 만든 파스타 한번 먹어볼까?
마음에 안 드냐?
내가 비벼줄게.
저 고춧가루 뿌린 것 좀 봐, 귀여워.
응?
어때?
응.
야, 아까 시식했.
어떡해. 야, 잠깐 미안. 야, 뭐 누구야? 야, 진짜 뭐야? 어떡해! 나 너 러그 어떡해? 자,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레디 액션!
오케이, 오케이.
맛있겠다.
<clears throat> 그래도 음식은 다 살았어요. 야, 초밥 맛있다.
응. 야, 뭐야, 초밥 어디 거야?
이맛주. 삼겹살에 파스타 싸 먹어볼까? 존맛일 것 같은데. 야, 고춧가루 넣은 거 약간 신의 한 수인데.
아, 진짜 맛있어.
그래?
진짜로.
응.
제 파스타가 극찬을 받고 있는 중이야.
진짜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하네. 나는 이 상황은 진짜 널리 알리고 싶어.
<laughs> 지금 카메라 찍을 정신이 아니다.
진짜.
진정하고 올게요. 디저트 때 만나요.
아, 너무 웃겨.
짜자잔. 여러분, 이거 돌체테리아 사장님이 크리스마스에만 나오는 신메뉴를 보내주셨답니다.
우와.
근데 얘들아, 사실 내가 한 개를 빼먹었거든.
어쩐지.
<laughs> 배불러.
한 게 아닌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오, 리필.
나 오잉이가 야, 못 봐!
저 진짜 이거 세 모금 마셨나?
진주가 더 잘 보여.
<laughs> 세 모금 마셨는데 빨개졌지 뭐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취중 슈톨렌.
이름이 슈톨렌이야?
이게 슈톨렌 휘낭시에야. 너 휘낭시에 아니?
독일이야?
알지.
<laughs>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아주 사람들이 인스타그램에서 극찬 극찬을 하더라고. 하지만 나는 솔직한 거 알지, 얘들아?
하하.
무서워, 너가.
너 가래. <laughs> 집에 가래.
끝에가 개쫀득하고.
아, 근데 이거 직접 손으로 만드시는 건가?
그럼 발로 만드니?
아니, 내가 공장 이런 건 줄 알았어. 존나 기대하게 만들어줘야 돼, 니네가.
겉에는 바삭하고 안은 쫀득해. 근데 빵이야.
브라우니 아니야?
아니야.
아, 알았어.
맛있다.
뭐라고 이름이?
슈톨렌.
너 이거 근데 틀리면 어떻게 슈톨레 아, 맞아?
틀리면 편집하면 되지.
다른
응.
사장님 너무 힘든 거 아니야?
응. 사장님이 누구니? 도대체 어떻게 이런 빵을 만들었니? 새끼 새끼 슈비두비빠파.
그만해, 이 새끼야.
<laughs> 야, 근데 홍예진이 이런 드립을 맨날 치는데 목소리가 너무 작아서 안 넣어져. <laughs>
나는 진짜 너만큼 진짜 빵 존나 많이 먹는 애는 처음 봐, 진짜. 근데 나 이거 너무 궁금하지 않아? 이거 일일이 다 손으로 넣었을까?
손으로 넣었겠지.
아, 방부제를.
아, 방부제를? 사장님 이거 일일이 손으로 방부제를 다 넣었는지가 제 친구가 너무 궁금하대요.
아니, 너무 노동일 것 같아서.
야, 근데 이거 투썸 플레이스 케이크 원래 이렇게 맛있어?
사람이 하지. 응.
헉, 뭐야? 왜 이렇게 촉촉해?
헉, 방금 이거 얘기했으면서.
오, 진짜 너무해.
<laughs> 알고 보니까
오늘같이 좋은 날로 마무리할까?
그래.
<clears throat> 내가 할게. 포연이가 할래?
뭔데? 뭐야?
너 몰라요?
Oh my god.
뭔데? 뭔데?
내가 오늘같이 좋은 날 하면 우리 다 같이 흔치 않아, 흔치 않아 이렇게 하는 거야?
흔치 않아, 이렇게 하는 거야. 내가 알아온 거야.
많이 신났네.
<laughs> 오늘같이 좋은 날 흔치 않아, 흔치 않아.
흔치 않아, 흔치 않아. 만화 같아.
컷. 여러분, 친구가 이렇게 welcome fruit를 해놨는데 저희가 왜 안 먹었?
그러니까 왜 안 먹었어?
난 몰랐지.
나는 이렇게 해놨는데 안 먹었잖아. 몰랐나 봐.
진짜 몰랐어. 나 지금 눈에서 피 나는데? <laughs> 여러분,
진짜 턱에서도 피나요, 얘는. 턱 안 빨갛네, 이거? 턱 진짜 개빨갛네.
아니, 맥주 두 입 먹은 애 맞아?
저는 이제 내일의 일정을 위해서 저희 다 가볼게요. 지금 몇 시냐 근데? 지금 몇 시야?
한시 시간 보여줘.
1시? 어른인데 1시가 뭐 시간이냐?
야, 뭐래, 엄마한테 전화 100번 왔어.
<laughs> 엄마가 빨리 오래요. 우리 엄마 잠 못 잔대요.
우리 오늘 은근 오래 놀았네? 웬일이야?
Goodbye, baby, goodbye.
맨날 잘 놀았어요.
좀 아쉬우니까 오늘 스냅 촬영하는 날에 영상도 살짝 같이 담아볼까 합니다.
내가
오늘 촬영 컨셉은 약간 프랑스 파리에서 샹젤리제 거리를 쇼핑하는 그런 느낌으로 가기로 했어요. <laughs> 재밌겠다. 약간 오 샹젤리제 느낌이잖아. 현실은 작가님이 무릎을 꿇고 <laughs> 렌즈를 <laughs> 갈고 계신다.
렌즈를 가르치는 현장.
얼굴 나오면 안 되죠?
난 안녕하세요.
카메라 인사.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작가님. 우주 대셀럽.
<laughs> 우주 셀럽.
<laughs> 인플루언서 나오면 셀럽이지.
셀럽인가요?
이따가 소개 한번.
예, 이따 예. 예, stop, stop, stop. 발, 발, 발. 나 렌즈 봐. 둘, 셋. 둘, 셋. 있었는데.
아, 시원해. 아, 여기다. 그래.
저희는 예약한 뇨끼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짠! 이쁜데? 파워블로거.
어우, 인플루언서니.
파워블로거다. 뇨끼를 처음 드셔보셨다 했죠?
그다음 많이 먹었어요. 네, 괜찮아요?
엄청 맛있는데?
음.
치즈 맛이 많이 난다.
음.
접시가 너무 예쁘다.
음. 그러니까 진짜 여자들이 좋아하는 모든 게 다 있어요, 여기.
응.
모르겠다. 지워졌어요.
아, 우리 스토리 안 찍었다.
아, 제가
까먹었을까?
다시 한번 얘기별로 해서 그냥 너가 다
드세요. <laughs> 네.
친구들이랑 이런 데도 많이 가지 않아요?
응. 아, 이게 너무 맛있다.
또 다녀요, 이제. 이제 그 맛 그 맛이라서.
<laughs>
근데
응.
거기는 마진이 50.
어때요? <laughs> 오, 박수.
진짜 맛있다. 맛있죠? 아, 티라미수 이래야 돼.
와, 카페에서 먹는 티라미수보다 훨씬 맛있네.
완전 촉촉하다, 이거. 이게 직접 한 것 같아요, 그래서.